응급처치 상황을 위한 필수템을 소개합니다. 상처 소독엔 삼현, 과산화수소수, 마데카, 포비돈 스틱을, 보호엔 밴드를 사용하세요. 5위입니다. 삼현제약 과산화수소수 250ml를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34% 할인 혜택으로 더욱 합리적인 소비를 할 수 있어요. 깨끗함이 필요한 순간 현명한 선택이 될 거예요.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. 4위입니다. 동국제약 마데카 습윤밴드 6매입 2개, 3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상처를 촉촉하게 관리해주는 마데카 습윤밴드로 더욱 건강해지세요. 지금 바로 6,460원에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상처 소독, 위생관리에 딱! 일회용 소독 면봉 NB001, 지금 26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사용하고 안전하게 소독하세요. 가정 필수품으로 든든함을 더하세요. 2위입니다. BNG 하이드로딘 S는 9,500원에 만나볼 수 있는 긍정적인 제품입니다. 욕창이나 상처 부위에 사용하는 국소 하이드로겔 창상피복재로 깨끗하고 건강하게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. 1위입니다. 상처 치료를 위한 헬씨 드레싱밴드 20개 입 1개. 포비돈 스틱과 함께라면 더욱 든든해요. 합리적인 가격 8,740원으로 상처 케어를 시작하세요.